아, 지방으로 첫 번째로 제가 지회를 맡아서 지회장으로 이렇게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시민 여러분들께 재난 안전에 관해서 열심히 홍보해드리면서 활동해 나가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김천 시민 여러분, 우리 이철우 국회의원님, 또 우리 시장님, 백승현 위원님도 오셨고 또 박선하 관장님께서도 이렇게 이 자리를 어, 제공해 주시고, 이철우 위원님은 우리 국가와 안전과 국민의 삶을 위해서 상당히 노력하고 그 열정적이신 분으로 저는 알게 됐습니다. 또 우리 저 박경배 시장님께서도 오늘 이 행사에 적극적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으셨던 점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 또 오늘 이 행사가 잘 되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주신 회원 여러분들 덕분에 아마 김천시는 조그만 사고도 없는 아주 아름다운 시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또 하나, 오늘 이 행사를 한다니까 또 부산에서도 우리 원로 가수이신 응? 어, 선배님께서 또 이렇게 회원분들 많이 모시고 오셔 찬조 출연도 해주시고 또 대구지회장들도 오시고 이렇게 해서 오늘 이 행사는 그냥 행사로 끝나고 공연으로 끝나는 행사가 되지 않고 이것이 이웃에게 많이 알려져서 정말 전기안전, 가스안전, 산불조심, 교통사고, 그 다음에 이 김천에도 냇가가 있고 호수가 있을 겁니다. 익사사고가 없는 그러한 정말 이천십오 년도 사건 사고 제로 김천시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끝으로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신 우리 저 시의원님, 또 보좌관님, 관장님, 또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 또 오늘 행사를 지원해 주신 우리 서혜민 가수님 머리 숙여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김천시의회 안전행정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선명입니다. 아, 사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저희 의장님이 참석을 하셔가지고 아, 정말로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또 축하도 해주시고 어, 하셔야 되지만은 오늘 또 다른 일로 중복이 돼가지고 어, 참석을 못했습니다. 널리 이해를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오늘 어, 봄이 시작되는 너무나 이러한 좋은 계절에 또 이 계절에 맞춰서 어, 구일일 티비 재난예방홍보단 발대식 및 어, 이목화 우리 회장님 취임식을 어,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도 아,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음, 앞으로 우리 이목화 회장님을 비롯해서 아, 우리 재난예방홍보단 역할이 정말 중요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아, 우리 지난 티비나 아니, 매스컴이나 언론을 통해서도 많이 어, 보도를 들어서 아시겠지만은 지난 한 해만 하더라도 크고 작은 재난들이 상당히 많이 일어났습니다. 아, 우리가 사전에 미리 어, 예방하고 조금만 조그마한 관심만 기울였더라도 이런 큰 재난들을 막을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목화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재난예방 홍보단 여러분들께서 어, 우리 김천시만큼은 어, 재난을 막는데 앞장을 서주시라고 어, 크게 기대를 합니다. 아, 저희들도 어, 김천시 의회에서 오늘 우리 백성철 의원님도 참석을 하셨습니다만은 저희 의회에서도 어, 여러분들 활동에 어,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철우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구일일 티비 재난예방홍보단 김천시지회 발대식이 개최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뜻깊은 자리에 참석해서 격려와 축하의 인사를 드리려 했으나 국회 일정으로 인해 축전으로 대신하게 됨을 아쉽게 생각합니다. 오늘 구일일 티비 재난예방홍보단 김천시지회 발대식을 계기로 안전부주의와 안전불감증 등 국민들의 안전의식 수준을 한층 높이는 계기가 되리라 믿습니다. 특히 생업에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지역 구석진 곳곳을 마다 않고 재난예방 홍보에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이목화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대해 존경의 말씀을 올립니다. 다시 한번 구일일 티비 재난예방홍보단 김천시지회 발대식을 축하드리며 참석하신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국회의원 이철우 드림.
얼굴이 얼마나 좋은가 하면요. 서울에 가서 여행을 가서 길을 잃었잖아요. 저쪽에서 두 사람이 걸어옵니다. 한 사람은 싱글벙글 빵글빵글 웃으면서 걸어오고 한, 한 사람은 무뚝뚝하고 무표정으로 걸어오잖아요. 여러분 어느 분한테 가서 길 묻고 싶습니까? 맞지? 웃는 사람. 왜? 왠지 친절할 것 같잖아요. 잘 가르쳐 줄 것 같잖아요.
사랑아 내 사랑아.
꽃잎은 시들어도.